보좌로 나갈 때에 어찌하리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그리스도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늘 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그리스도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과 감사와 존귀를 영원히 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 따로, 예수님 따로, 성령님 따로 우리가 믿는 것이 아니라 한 하나님을 믿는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임신하셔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임신하셔서 인간의 몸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오셔서 나의 죄하여 우리들하여 인류의 죄하여 십자가에 달아가시며 오늘 부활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예수님이시고 예수님께서 성령님으로 오늘도 우리를 찾아오시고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의 음성을 듣고 성령께 감동받고 가는 성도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다 같이 일어나셔서 할렐루야께 찬양대가 되어서 482장 찬송가 482. 내 기도하는 그시고 그때가 가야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들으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은행강에 슬플 때 너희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 응답하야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다가 이 대왕계를 떠나서 주께로 내가 이끌려 그 보좌 앞에 나아가 그 은혜 받게 하시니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야 즐겁다. 이때까지 금예로 내 마음 설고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시 기쁘지 않으면 주 나를 위해 복비로 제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야 귀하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조용한 땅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고 지내서 주 예수 신이 기도로 근본을 보여주셨네. 아, 양손 들고 할렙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옆에서 예수 은혜 받읍시다. 졸지 맙시다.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기도가 뭐냐? 기도를 예수의 명령이다라는 제목 가지고 우리 한번 하겠습니다. 기도가 뭐냐? 첫 시작. 인간보다 능력 뛰어나다고 생각하는 신에게 빈 구사전에 나왔습니다. 기도가 뭐냐? 시작. 하나님께 간절히 손을 올리다. 기도가 뭐? 첫째, 마음으로 바라는 바가 이루어지기를 하나님께 비는 일. 둘째, 성도와 하나님과 교제하는 혹은 대화. 셋째, 인간의 영혼이 진정으로 생명을 얻는 영혼 호흡이자 영혼 전체에 드리는 예배. 영이신 하나님은 기도를 통하여 인간들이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과 대화하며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기 원하신다. 다섯째, 기도는 철저히 하나님의 중심의 거룩한 항롱이 되어야 하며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섬기를 행해야 하고 또 언제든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하심에 힘입지 않고서는 바른 기도를 드릴 수 없다. 라이프 성경사전에 나오는 정의입니다. 또 봅니다. 기도가 뭐냐? 퍼스트 시대 첫째 시작. 하나님께 빌다. 둘째, 하나님께 구하다. 셋째, 하나님을 찾자. 넷째, 하나님께 찬송드리다. 다섯째, 하나님께 감사드리다. 여섯째, 하나님께 영광드리다. 일곱째, 하나님께 존귀드리다. 여덟째, 하나님께 헌금드리다. 아홉째, 하나님께 소원과 문제를 아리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헌금 드리는 것도 누구에게 기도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기도, 주님의 가르친 기도 이렇게 말해야지요. 그런데 한국교회가 나도 옛날에 했지만은 공인예배 끝마치고 수요예배 끝마치고 주님의 기도 외우고 끝마치습니다. 주님의 기도 외우고 끝마치습니다. 옛날에는 그렇게 했지요. 저도 전도사 시대에 그렇고 목사 안수 받고도 그랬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뭐가 잘못돼도 크게 잘못해도 주님의 기도 외우고 끝마친다? 아무 의미가 없네. 주님의 가신 기도 끝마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되는데 참 우리 저도 그래 한참 동안 이렇게 말로 하고 그렇게 목회를 했습니다. 지금은 예수님의 가신 기도 마치겠습니다. 뭐 이 예수님의 가신 기도 주일학생들서부터는 뭐 중고등학생들, 대학교 어른들 잘 아는 우리 주에도요, 주니요, 우리 믿음이 사랑도 주님의 가신 기도 스스로 해야 안 보고 해요.
그래서 오늘서부터 예수님께서 가르친 기도를 누구에 하면 기도의 응답을 어떻게 받을 것이며 기도의 결말을 어떻게 끝마쳐야 되느냐, 오늘서부터 이제는 말씀을 전하면서 은혜 받고자 합니다. 따라 기도는 예수님의 명령이다. 기도는 누구의 명령이요? 예수님의 명령이요. 기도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꼭 기도를 해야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 기도를 누구만 할 수 있어요? 누구에게 주신 특권이요? 기도는
하나님, 예수님,
누구야? 예수님. 아니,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누구에게만 주신 거예요? 인간에게만 준 거예요. 인간에게. 인간에게. 원숭이, 곰. 제가 학창 시절에 생물 시간에 원숭이가 사람 됐다. 또 곰이 인간이 됐다. 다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사기꾼들이요. 원숭이는 원숭이 낳고 곰을 곰이 낳지요. 또 인간은 인간을 낳는다. 그러니까 이 기도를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주신 특권이고 특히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주신 특권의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 기도를 누구에게 해야 돼요? 누구에게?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하나님께. 또 누구에게? 또 누구에게? 성령님께. 근데 천주교는 뭐예요? 마리아에게 하잖아요. 또 마리아의 남편이 누구예요? 요셉에게 해요. 또 김대건 신부에게 해요. 다 귀신의 역사예요. 근데 이게 진짜 기독교인 줄 알고 기도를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께 해야 되는 거고 성경에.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가르친 기도를 지금 누구에게 기도를 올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를 올리고 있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주님께 기도하는 장면도 나오고 성령님께 기도하는 장면도 나오지만 오늘 예수님께 가르친 기도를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도 영입니다. 성령님도 영입니다. 근데 예수님도 영이신데 뭐의 몸으로 오신 거예요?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 그 얘기요. 우리 예수님은요, 기도할 필요가 없어. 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인간의 75억 사람들의 모든 마음을 아시고 행동, 일거수 일투족 모든 것을 아시는 예수님이지만은 누구의 아들로 오셨다고요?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기 때문에 기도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기도의 능력, 기도의 삶 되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기도는 때와 장소가 없어요. 우리 하나님 말씀 한번 봅시다. 자, 시작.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싫은 죄를 야훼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이로운 대로 너를 가르치시니 이제는 선지자 사무엘이 죽을 때가 다 됐어요. 천국 갈 때가 된 거예요. 오늘 같으면 은퇴할 때가 다 된 거예요. 뭐 은퇴란 말은 성경이 없지만은, 그러니까 이제 사무엘이 먼저 내가 너희들 양을 강제로 뺏었느냐? 소를 강제로 약탈했느냐? 내가 너희들의 헌금을 강제로 돈을 뺏었느냐? 그런 거 있으면 말해봐라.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너희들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를 싫은 죄, 범죄하는 것을 하지 않겠다. 내가 죽는 날까지 이스라엘 나라여 기도하고 너희들하여 기도할 것이다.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는 자체가 뭐예요? 죄라는 얘기요. 그렇다고 기도하지 않았다 해서 지옥 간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 사무엘 선지자는 죽는 날까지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께 역적질한 사울을 위해서 밤새도록 울면서 기도하고 철야하고 백성들에서 기도를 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이 기도는요, 우리 한번 하나님 말씀 찾아봅시다. 하나님 봅시다. 시작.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 일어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니, 예수님이 지금 새벽 미명이란 말은 뭐냐? 알 미자 밝은 명자, 아니 날이 밝지 않았다 그 말이에요. 시간이. 예? 그때 시간이 우리 예수님이 일어나셔갖고 어디로 가셨어요? 한적한 곳으로. 우리 한번 봅시다. 여러분이 기도하기 제일 좋은 한적한 곳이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기도하기 잘 한적한 곳이, 아주 조용하고 기도하기가 좋은 곳이 어디예요?
기도, 교회,
예? 독방. 또 여기는 어디예요?
교회, 교회.
네? 교회. 할렐루야. 우리 엄기열 성도님이 남이 있다 두개 잡시기 바랍니다. 제일 기도하기가 교회예요. 근데 우리 예수님을 교회 온 게 아니에요. 회당에 간 것도 아니에요. 예루살렘 성전 간 것도 아니에요. 기도하기 간 곳은 한적한 곳, 사람이 소통하지 않고 사람이 없는 곳에 간 곳. 저는요, 마천동에서 목회를 할 때는 꼭 교회 와서 기도하라고 했어요. 근데 쭉 목회를 하다 보니까는 아, 이것도 지금 잘못된 거구나. 왜? 차를 멀리서 어떻게 본교에 오고 있어요. 그래서 가까운 교회 나가라. 그리고 우리 사모님하고 좀 많이 옥신각신했어요. 왜? 꼭 가까운 교회 나가래. 큰 게 나가다가 교회 곳을 뺏기면 어떻게 하냐. <laughs> 아, 뺏겨도 하나님 앞에 손해가 아니요.
그래서 이제는 교회도 못 가면은 집에 일어나서 거실에서 또 일어나서 그 안방에서 조용하게 하나님께 새벽 기도해라. 예수님도 새벽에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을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요. 예수님을 성령님이시요. 예수님을 죄가 있으셔요? 없어요?
없습니다.
죄가 없으신 하나님 동시에 성령인데 하나님을 아들로 오셨기 때문에 기도하신 거예요. 따라서 인간의 몸을 가진 사람을 뭐를 해야 돼요? 기도를 해야 돼요. 기도. 여러분 숨을 안 쉬면은 죽어요, 살아요? 죽어요. 과학적으로 숨을 안 쉬고 3분 동안 있으면 생물이고 동물이고 다 죽는다는 과학적으로. 숨을 다 들어마시고 한번 여러분 있어봐요. 3분까지 갈 수 있나? 3분 못 가. 길어봐야 한 1분 된 것 같은데 30초밖에 안 됐어. <laughs> 아, 이거 한 1분 된 것 때문에 50초밖에 안 됐어. 오늘 저희들 호흡이 없으면 다 사람이고 생물로 죽어. 나무도요 호흡합니다. 오늘 저희들 기도는 호흡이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길을 가면서도 기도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기도할 때 눈을 감고 해요? 눈을 뜨고 해요?
상관없어요.
눈을 감고 한다.
감고.
제가 성남에 전도사 했을 때인데 어떤 청년이 와 그래요. 목사님 왜? 목사님 기도하실 때요 눈 뜨고 기도하시던데요. 그럼 네가 어떻게 알아? 너도 눈을 떴잖아. 아니 목사님 눈을 떴.